자, 보시면 일단 0,0과 5,0과 5분의 9, 5분의 12가 있어. 이런 삼각형이 있지. 근데 내심을 구해래. 내심이라는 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이걸 쓰는 게 제일 낫지 않겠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 위에 한 점을 x, y라 하자. 그러면 내심이니까 이거의 길이하고 이거의 길이가 똑같겠지. 맞아? 그럼 우리가 x, y의 자치의 방정식을 구하면 이 살구색을 알 수 있을 거야. 일단 이 길이는 뭐 너무 쉽게 y가 되겠지. 그럼 이 길이라는 건 이 직선은 y는 3분의 4x 되겠지. 맞아? 그럼 보자. 3을 곱해주면 3y는 4x 되겠지. 얘는 4x 빼기 3y는 0이야. 이거하고 x, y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야. 그럼 보자. 루트 5, 루트 25니까 5 될 것이고 천천히 4x 빼기 3y 이게 지금 y 될 거야. 따라왔지? 보자. 천천히. 그럼 절대값 4x 빼기 3y 라는 게 5y 될 거야. 1번 4x 빼기 3y가 5y 되는 거고 또는 2번 4x 빼기 3y가 마이너스 5y 되겠지. 근데 정리해주면 y는 이거 2분의 1x야. 얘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1x다. 우리가 원하는 살구색은 기울기의 양수지. 얘가 정답이야. 이게 살구색 되겠지. 다음 두 번째 보시면 여기 있는 거 마찬가지야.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지. 그러면 이거 길이하고 이거 길이 똑같은 거 따라서 못 따랐어. 그럼 이제 이거 길이는 어차피 y 될 거고. 맞아? 그러면 이 직선을 구하는 거야. 이 노란색 직선. 얘를 구하면 5,0과 이거를 구하는 거지. 기울기 직선을 구해보자. y는 5 빼기 5분의 9 되는 거고 0 빼기 5분의 10이 될 거야. X 빼기 5 하면 되겠지. 5를 곱해주자. 곱하면 25 빼기 9 되는 거고 마이너스 10이 될 거야. 이거는 16 되겠지. Y는 마이너스 4분의 3 x 빼기 5 될 거야. 됐니? 4를 곱해주면 4y 빼기 3x 플러스 15 될 거야. 그러면 3x 플러스 4y 빼기 5는 0 이거하고 x, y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지. 그러면은 5 되는 거고 3x 플러스 4y 빼기 5 되는 거고 이거는 y 되겠지. 천재. 천재. 왜 아까 안 말했어? 그죠? 5 곱하면 3x 플러스 4y 빼기 15는 5y 되는 거니까 5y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5y 되겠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직선은 기울기가 음수인 게 보라색이지. 음수인 직선은 기울기가 여기는 얘가 되겠다. 그럼 이거하고 이제 이거를 연립해주면 교점 나올 수 있겠지. 교점이 정답이지. 응? 두 개 다 지금 바로 풀어서 오답해.